안녕하세요, 허니밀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번 이렇게 인스와 떡메 판매해볼 거예요. 우선은 여기는 여러가지 종류의 인스들이 있습니다. 미니언즈, 그리고 꽃, 아니 물병, 닭, 캐릭, 닭, 캐릭터 다꾸 인스, 어, 그냥 인스, 스머프, 그리고 집, 어, 요술 지팡이, 아니 요술 지팡이 아니고 요술봉 떡메랄까? 그렇게 총, 이제 팔 거는 총 일곱 가지예요. 우선은 볼게요. 거의 우포가 많아요. 아니, 거의 다 우포예요. 아니, 거의가 아니고 다 우포예요. 우선은 요거는 스머프 도무송이에요. 얘는 재고는 세 셋이 있고 스물두 장에 우포 천 원입니다. 얘는 중컬에서 오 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컬은 나쁘지 않고 크기는 크기는 육 센티미터, 아니, 잘 모르겠어요. 크기는. 그다음에 얘는 꽃병 인스예요. 요거는 스물다섯 장에 천 원이고, 아니, 스물다섯 장에 우포 천 원이고요. 색은 핑크, 빨강, 주황, 파랑, 아니 초록, 파랑, 초록, 하늘, 파랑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색상 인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언즈예요. 미니언즈는 요거는 안경, 아니 눈 두 개인 미니언즈 삼십 장에 우포 천 원이에요. 재고 얘는 다섯 셋, 얘는 재고 세 셋, 스머프요. 그 다음에 꽃병은 재고 두 셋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미니언즈는 각각 다섯 셋, 재고 다섯 셋씩 열 셋이 있고요. 얘는 눈 한 개짜리, 얘도 마찬가지로 삼십 장에 우포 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잘 모르는 인스예요. 요거는 이십오 장에 우포 천 원이고 재고는 세 셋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했고 가장 원해, 아니 가장 기뻐했던 요거는 캐릭터 다꾸 인스입니다. 이렇게 한 줄당 다섯 도안이 있어서 총 스물다섯 도안이 이 안에 있고요. 요런 거는 마, 요거는 마테로 해두었어요. 재고는 여덟, 총 여덟 셋이 있는데 제가 더 만들 수 있으므로 이, 요 다꾸 인스 같은 경우는 재고는 넉넉해요. 현재 만들어 놓은 건 여덟 셋밖에 없는 거예요. 얘는 스무 장에 우포 천 원입니다. 꽤 싸게 잡은 것 같아요, 가격을.
마지막은 떡매예요. 떡매는 두 셋이 있고 백 장에 우포 천오백 원에 판매를 할게요. 이렇게 인스 떡매 판매 영상이었고요. 어, 이제 이런 것 모두 어, 되게 착하신 분, 그런 좋으신 분들께서 어, 이렇게 좋은 분들과 거래를 할 시 덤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양식은 토끼와 거파 여부인데요. 거파하실 시 거파금은 어, 천 원 정, 천 원 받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거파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거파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신중하게 생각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판매 영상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많이 구매해주세요. 안녕.